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바보TV의 목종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열심히 시청하고 계시죠? 꼭 조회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부처님의 바른 법을 널리 전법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제불보살의 전법게송 불조 직지심체요절에 나오는 서천의 조사 중 네 번째 조사 스님이시죠. 우바국다 존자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4조 우바국다 존자는 20세에 출가하여 불가를 이루고 여러 곳을 다니며 교화하여 한량없는 사람들을 제도하셨다. 최후의 한 장자가 있었는데 이름이 향중이었다. 불도를 구하기 위해서 출가하기를 원하자 우바국다 존자가 물었다. 그대의 몸이 출가하는가? 그대의 마음이 출가하는가? 제가 여기에 와서 출가하려는 것은 몸도 마음도 아닙니다. 몸도 마음도 아니라면 누가 출가하는가? 대저 출가라는 것은 나와 나의 것이 없으므로, 나와 나의 것이 없으므로 이 마음이 생겨나 소멸하지 않습니다. 이 마음이 생기거나 소멸하지 않는 것이 곧 항상한 도이며 모든 부처님도 역시 항상합니다. 마음은 형상도 없고 그 본체도 또한 그러합니다. 그대는 마땅히 크게 깨달아서 마음이 저절로 통달하였으니 마땅히 부처님과 법과 스님을 의지해서 살아라. 그리고 곧 머리를 깎고 구족계를 주어 법을 부촉하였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먼저 볼까요? 우바국다 존자가 이제 그 상나화수 존자에게 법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곳을 교화하고 나서 당신의 법을 이제 전법하기 위해서 이제 많이 다니다가 향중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향중이 출가하려고 우바국다 존자에게 오니까 물은 겁니다. 그대의 몸이 출가하는가? 그대의 마음이 출가하는가? 보통 이제 신출가, 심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자, 그러자 그 향중이라는 이제 그 사람이 제가 여기에 와서 출가하려는 것은 몸도 마음도 아닙니다. 보통 그래 몸이 출가하는가 마음이 출가하는가 그러면 아 당연히 몸이 출가하고 마음도 출가하지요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신출가, 몸이 출가합니다. 그런데 몸은 출가를 해서 삭발염의를 하고 그 산중에 와서 이제 수행을 하고 있지만 마음은 아직 번뇌망상에 휩싸여 있죠. 마음이 출가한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출가해서 이제 행자 시절을 거치고 기본 교육을 마치고 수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엔가 참나의 마음이 또 출가하게 됩니다. 심출가. 욕망 집착을 버리고 깨달음 얻기 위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몸으로 진심으로 능동적으로 실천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걸 우리 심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몸도 마음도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그럼 몸도 마음도 아니라면 누가 출가를 할까요? 자, 여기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몸도 마음도 아니라면 누가 출가하느냐라고 물은 거죠. 그러자 대저 출가라는 것은 나와 나의 것이 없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출가는 왜 할까요? 세속에서 벗어나서 이제 수행의 길을 가는 걸 보통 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서 집을 나오는 것, 그리고 수행의 길을 가면서 출가라고 하는데, 그럼 그 출가는 왜 하는가요? 왜 필요할까요, 그게? 우리 세속의 삶은 나와 나의 것을 얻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자, 나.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내 마음과 내 몸을 나로 여깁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내 몸을 나로 집착을 할 것이고, 조금 지혜가 있으면 내 마음을 나로 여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내 몸을 통해서 내 것을 구하는 게 세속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죠. 우리는 매 순간순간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신의 몸을 통해서 실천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구해서 내가 본래 원했던 내 마음의 상태, 즐겁고 편안한 상태를 구하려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몸이 아파서 잘 안 되면, 아, 내 몸이 너무 불편해. 그래서 몸을 치유를 하러 병원에 가죠. 그래서 약도 먹고 주사도 맞고 몸이 치유가 되면 다시 집으로 와서 혹은 다시 이 삶 속으로 돌아와서 그 아프기 전에 실천했던 것을 그대로 다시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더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병원에 가도 낫지 않죠. 그러면 그 불편한 상태에서도 거기에 맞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마음을 몸을 통해서 원하는 대상을 구해서 본래 원하는 마음의 느낌을 구하려고 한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거든요. 즉 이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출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당장은 처음에 출가했으면 그 당장은 벗어나지 못했지만 출가의 목적이 나와 나의 것에서 벗어나는 거죠. 여기서 나는 내 마음과 내 몸을 나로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들을 벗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출가하니 그러면 내 마음의 주인은 누굽니까? 나가 있습니다. 내 몸의 주인은 누굴까요? 내가 있죠. 내 것의 주인은 누군가요? 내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과 몸이 나로 여기고 내 몸이 얻어지는 것들을 내 것인 줄 알고 나와 내 마음은, 내 몸과 내 마음은 나로 착각합니다. 그걸 아상이라 하거든요. 그 조금 지혜 있는 사람은 내 몸도 나의 것임을 압니다. 주인이 마음인 줄 알거든요. 왜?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나로 여기고 내 몸과 내 것들을 나의 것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알죠. 저건 나의 것이야. 마음이 주인이야. 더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마음도 내 마음이죠. 마음이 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매 순간순간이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어때요? 순간순간이 변화하잖아요. 어제의 마음이 다르고 오늘의 마음이 다르고 혹은 지금 마음이 다르고 조금 지나서 한 시간이 지난 마음이 또 달라집니다. 그런데 나는 어떤가요? 다르지 않죠. 변하지 않죠. 그 변하지 않는 주인인 내가 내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 나의 것이죠. 그 주인이 내가 남는 거예요. 그 주인인 나는 내 마음이 아무리 변해도, 내 몸이 아무리 변해도, 내 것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죠. 즉 이 주인인 나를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 찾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서 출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출가한 주인공은 누굴까요? 바로 그 마음의 주인인 나인 거예요. 나의 주인공인 내가 내 마음을 비춰보는 거죠. 출가하고 싶은 마음이죠. 그리고 출가하는 몸, 이것들을 매 순간순간 알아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몸도 마음도 아니죠. 즉 나라고 동일시했던 내 마음과 내 몸도 아니고 내 것들도 아닌 이런 것으로부터 벗어난 진정한 주인인 나를 찾기 위해서 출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했다는 건 뭘까요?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주인을. 그래서 대저 출가라는 것은 나와 나의 것이 없으므로 없다는 거죠. 그것들은 실체하지가 않습니다. 왜 실체하지 않을까요? 가만히 볼까요?
여기에서 이제 실체하지 않는다는 말은 전혀 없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아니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인식으로 저것은 존재하는 거야 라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공즉시색, 색즉시공 이런 말로도 표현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매 순간순간 일어나는 것들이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이 실제로 내 밖에 존재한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존재하는 거라면 과거에 있는 모든 것들이 과거에 따로 뭔가 존재하고 있어야 됩니다. 미래의 모든 것들이 따로 존재하고 있어야 되고요. 현재도 존재해야 되고요. 그런데 어떨까요? 지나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잠시 내가 있다고 착각할 뿐이죠. 순간이 지나면 어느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존재한다고 여기게 되려면 우리가 여길 때 그 과정이 있는데 밖에 대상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대상을 감각기관을 통해서 받아들이고 그 감각의 정보를 내 마음이 읽어내는 겁니다. 그 내 마음의 주인이 있거든요. 마음에 전달이 되면 그 마음을 읽어낼 주인이 있는데 주인이 마음을 읽어냈을 때 그때에서 아, 대상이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아는 거죠. 즉 실제로 내가 아는 것은 마음을 아는 건데 마음은 실제 밖에 존재한다는 사물과는 다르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마음이죠. 실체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나라고 여기는 내 몸과 내 마음 끊임없이 변해가는데 어떤 게 나일까요? 어제의 내가 납니까? 오늘의 내가 납니까? 내 몸을 비교해 볼까요? 내 몸은 매년 변하고 매년 변한다는 것은 매일 변하는 것이고 매일 변하니까 모아져서 매년 변하고 매년 변하니까 10년이 지나서 나이를 먹고 그 다음에 언젠가 늙고 병들고 죽잖아요. 그러니 매 순간 변해가죠. 내 마음도 매 순간 변해가고요. 밖에 대상들도 매 순간 변해가잖아요. 근데 어떤 게 실제로 존재합니까? 존재하는 게 하나도 없죠. 마치 우리가 혹시 영화를 보신 분들은 영화의 그 장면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보통 한 24번에서 27번의 장면, 한 장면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게 수시로 이렇게 순간순간 이렇게 계속 2초당, 1초당 24번이 이제 반짝반짝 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것이 연속이 보여지니까 마치 그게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이 보고 있는 저 전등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항상 존재할 그 빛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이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그걸 파동이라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착각을 하는 겁니다. 있다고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프로펠러를 돌리면 뭘까요? 그 헬기를 보면 나중에 헬기가 막 돌면 어떻게 보이나요? 마치 둥근 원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원이 아니거든요. 그걸 순간순간의 시간으로 자르면 어떨까요? 그냥 정지된 상태죠. 순간의 정지들이 모여져서 연결이 돼서 마치 하나의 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걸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인식의 오류거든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삶의 모습이. 실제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고 있을 뿐이죠. 매 순간 있다로 여겨지는 것들이 순간순간이 엄청난 속도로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연속선상으로 내 마음에서 인지해서 인식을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이미지와 현재의 이미지와 미래의 이미지 연결시켜서 아, 저것은 계속 존재하는 거야, 이렇게 스스로가 만드는 환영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도 내 몸도 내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존재하는 게 있죠. 항시 있는 것. 그래서 뭐라 했냐면 대저출가라는 것은 나와 나의 것이 없으므로, 나의 것이 없으므로 이 마음이 생겨나 소멸하지 않습니다. 예. 그 나의 것에 여기서 나의 것이 없으므로 이 말은 몸도 마음도 실체하지 않은 주인이 있다는 거죠. 그 주인은 생기거나 소멸하지 않는다는 거죠. 마음과 몸은 끊임없이 생겨서 소멸해 갑니다. 매 순간순간이. 그러나 주인은 항시 변하지 않죠. 그래서 생기거나 소멸하지 않고 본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이 생기거나 소멸하지 않는 것이 항상한 도이며 그 주인, 그 변하는 것, 그리고 매 순간순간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생멸을 보고 아는 주인인 나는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그것이 도고 그것이 모든 부처님 역시 항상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형상도 없고 그 본체 또한 그러합니다. 그 주인은 형상이 없어요. 그 주인인 본성, 그 다른 말로 그래서 이제 진여자성, 항상 변하지 않는 나의 본성 이런 뜻이거든요. 그 진여자성은 형상이 없어요. 형상은 진여자성에 비춰진 감각을 통해서 들어온 감각 정보, 그것이 마음에 전달이 되고 그것을 본성이 읽어내는 그런 환영일 뿐이죠. 그래서 본성에 비춰진 마음의 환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없습니다. 당연히 형상은 본성에 비춰져 있는 거지 본성이 아니죠. 영화는 스크린에 비춰진 그림자들이지 스크린이 영화는 아니거든요. 근데 스크린이 없으면 어떨까요? 영화는 볼 수가 없죠. 그와 같습니다. 그 본체도 또한 그러합니다. 그것이 바로 본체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 볼까요? 그대는 마땅히 크게 알아서 마음이 저절로 통달하였으니 마땅히 부처님과 법과 스님을 의지해서 살아라.
우바국다 존자가 보니까 이미 너는 깨달음을 얻었다 얘기한 겁니다. 그래, 너는 이미 크게 깨달았으니 저절로 알았다는 거죠. 우바국다 존자한테 와서 배워서 수행을 실천해서 안 게 아니라 이미 그것을 깨달아서 아니 마땅히 불법승 삼보에서 의지해서 살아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깨달음을 얻었는데 불법승 삼보에 왜 의지해야 될까요? 그 의지한다기보단 불법승 삼보를 통해서 중생들을 교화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부처님이 뭡니까? 그 진여자성을 깨달은 분을 이야기하고, 법이 뭡니까? 그 깨닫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고, 스님이 누굽니까? 깨닫는 방법을 실천하는 분들이잖아요. 이게 삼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가르쳐 줘라. 전법, 즉 중생들에게 그 부처님의 법을 전법을 해서 그들로 하여금 이 생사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깨달음을 이룰 수 있도록, 열반과 해탈을 이룰 수 있도록 안내해 주어라 라고 부탁한다 이 말입니다. 부탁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대는 마땅히 크게 깨달아서 마음이 저절로 통달하였으니 마땅히 스님과 법과 스님, 부처님과 법과 스님을 의지해서 살아라 하시고 곧 머리를 깎고 구족계를 주어 법을 부촉하였다. 전법게송을 볼까요? 게송으로 말씀하였다. 마음은 저절로 본래의 마음이니 본래의 마음이란 어떤 법이 있는 것이 아니다. 법이 있고 본래의 마음이 있으면 마음도 아니고 본래의 법도 아니다. 자, 마음은 저절로 본래의 마음. 그 주인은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출가를 했습니다. 출가하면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몸이 따라서 마음이 시키는 출가를 했죠. 그러면 마음의 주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마음의 주인은 출가하기 전에도 내 마음이었고 출가하기 전에도 내 몸이었죠. 내 마음, 내 몸이 전에 출가하기 전에는 세속에서 자신이 원하는 마음을 몸을 통해서 구하는 행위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 참 이거는 쓸모가 없는 집 같아. 참 무상한 일이야 라는 마음이 들었고, 그래서 출가해서 해탈열반을 얻고 싶어 하는 마음이 생겼고, 그 마음을 몸으로 실천해서 절에 와서 혹은 뭐 부처님께 귀의해서 출가를 했죠. 그러면 주인은 어때요? 마음과 몸은 계속 변했지만 주인은 항상 그냥 나이죠. 그 나는 출가를 했든 출가를 하지 않았든 혹은 내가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든 마음과 몸이 아무리 변해도 그냥 나일 뿐이죠. 그러니까 본래의 마음이란 뜻입니다. 그냥 본심 이렇게 말하죠. 본심은 내가 노력하거나 뭔가 해서 변화되거나 얻어지는 마음이 아니고 본래부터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음은 저절로 본래의 마음이니 본래의 마음이란 어떤 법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본래의 마음에는 어떤 법도 있지 않습니다. 법은 다른 게 아니고 진여 자성에 비춰진 본래의 마음에 비춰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음, 그 생멸심이라 하거든요. 변하는 그 마음 매 순간순간이 그 마음의 흐름이나 그런 패턴들, 그것이 어떻게 마음이 나타나고 어떻게 유지가 되고 어떻게 사라져가는지, 왜 우리는 그걸 집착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 게 법이거든요. 네. 즉 스크린, 우리가 영화를 보고 영화의 느낌을 이야기해 봅시다. 그러면 그 영화는 어떤 내용이고 주인공이 누구이며 시간과 공간의 배경은 어떤 것이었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그 흐름은 뭐 어떤 줄거리를 가지고 있더라 얘기하죠. 그런데 영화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사람도 스크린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와 같다는 거죠. 부처님의 법이든 혹은 우리가 말하는 이 우주의 모든 생멸의 현상이든 다 영화를 볼 때 스크린에 비춰진 영화 내용인 거지 스크린에는 어떤 것도 있지 않습니다. 근데 스크린이 없으면 어떨까요? 어떤 영화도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그 본래의 마음은 어떤 법도 있지 않습니다. 그래 혹자는 연기법이 부처님이 깨달으신 법이다. 아닙니다. 연기법은 본래의 본성에 비춰진 우리가 생로병사, 생사윤회의 그러한 흐름을, 법칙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걸 통해서 영화 내용을 통해서 그 너머에 스크린이 있었다는 걸 알아차리는 것처럼 연기법을 통해서 우리의 본성은 본래 생사와 윤회가 없다. 생로병사가 없다. 이것을 알게 한 거죠. 본성을. 그래서 본래의 마음이란 어떤 법이 있는 것이 아니다 했습니다. 법이 있고 본래의 마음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그래 이건 법이 있고 본래의 마음은 따로 있어. 그리고 내가 생각한다면 마음도 아니고 본래 법도 아니다. 누군가가 진리가 뭔가 따로 있어서 그래 법이 있다. 그러면 깨달음이 존재한다고 여기고 있다면 그것은 본래 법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다. 그건 진정한 깨달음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어느 것도 깨달음의 본성에 가면 생사도 없고 반야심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아니 무안입이 설신의 무색성향 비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무명도 없고 모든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존재한다 여기고 아는 주인만 남아있죠. 그것이 바로 반야. 반야. 그 자체는 보리라고 합니다. 보리. 그리고 그 보리의 그 성품이 반야이고요.
그래서 마음도 아니고 본래 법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게송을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은 저절로 본래의 마음이니 본래의 마음이란 어떤 법이 있는 것이 아니다. 법이 있고 본래의 마음이 있으면 마음도 아니고 본래 법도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셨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불바보TV의 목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